네, 첫 번째는요, 구독자님 질문에 답변 드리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타임버드님께서 질문 주셨는데요. 질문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러닝할 때 땀이 너무 안 나서 고민이 많습니다. 어느 정도냐면 비를 맞으면서 뛰면 평소보다 심박수가 30 정도 떨어질 정도입니다. 덕분에 비 오는 날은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달리러 나갈 정도입니다. 저는 32세 남성이고 평소에 물은 2리터 이상 충분히 마시고 있으며 특별한 질병은 없습니다. 어릴 때부터 땀이 거의 없었는데 한여름에 뛰어도 옷이나 양말, 속옷이 전혀 젖지 않습니다. 피부가 살짝 끈적이는 정도로만 땀이 아주 소량만 나고 땀이 흐르는 경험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혹시 땀이 잘 날 수 있도록 유도하는 방법이나 도움이 되는 식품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추가로 제 경우처럼 땀이 잘 나지 않아서 열 배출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을 위한 러닝시 주의사항이나 훈련 팁이 있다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쭉 뒤에도 설명이 있었는데 이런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자, 먼저 질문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진짜 땀이 많이 나는 것도 고민이지만 땀이 안 나는 것도 정말 고민이고요. 그리고 달리기 할 때 진짜 힘듭니다. 왜냐면 우리가 일사병, 열사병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죠. 일사병은 몸에 열이 많이 차서 땀을 많이 흘려서 생기는 그런 병인데요. 열사병은 열을 내는, 땀을 내고 하는 그런 중추조절계가 고장이 나가지고요. 땀이 거의 안 나기 시작하면서 몸에 열이 차기 시작하거든요. 근데 이 열이 배출이 안 돼서요. 엄청나게 뭔가 신체적인 문제가 생기는 건데 이 열사병이 훨씬 더 위험합니다. 그만큼 땀이라는 것이 우리 체온 조절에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땀이 너무 많이 나도 문제지만 안 나도 이 정도의 큰 문제가 생기는 거죠. 어떻게 보면 질문 주신 타임버드님께서는 그런 열사병이 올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은 분이기 때문에요. 여름 달리기 진짜 조심하셔야 되거든요. 사실 땀이라는 게 참 그렇습니다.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적당한 게 뭐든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땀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땀이 좀 많이 나지 않는 분에 대해서는 그런 경험이 없어요. 그래서 저의 경험적인 측면을 이야기 드리기보다는 다른 분들의 사례를 좀 정리해서 이런 거 기반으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좀 한계가 있을 수 있으니까 주변의 다른 분들의 이야기도 많이 나눠보시면 좋겠어요. 자, 우선 땀을 잘 흘리지 않는 거가 지금 어릴 때부터 그랬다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선천적인 부분이 조금 큰 것 같습니다. 혹시 지금 방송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 나도 땀을 좀 잘 흘리지 않는데 라고 하시는 분은 이게 선천적인 건지 아니면 후천적인 건지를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질문 주신 분은 아주 어릴 때부터 땀이 안 났다고 하는 거 보니까요. 어릴 때 뭔가 이슈가 생기지 않았다면 굉장히 선천적인 문제의 경우가 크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좀 상황이 다릅니다. 어쨌든 이렇게 땀이 좀 적은 경우를 저희가 무한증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반대로 땀을 굉장히 많이 흘리는 경우는 저희가 다한증이라고 부르죠. 자, 우선 이런 무한증 같은 경우에요.
이제 치료 가능 여부가 좀 중요합니다. 근데 그러려면 무한증의 원인에 따라서 이게 달라져요. 만약에 무한증의 원인이 조금 후천적인 부분이었다. 그러면은 치료의 가능성이 조금은 열려 있습니다. 왜냐하면 무한증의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 특정 약물로 인해서 생긴 부작용, 이런 걸로 인해서 생기는 경우 있어요. 예를 들어서 항우울제라든지 항콜린제라든가 이런 것들을 드셨을 때 이런 부작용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런 약물로 인한 부작용이 생길 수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피부 질환으로 인해서 땀샘이 막힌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건선이라든가 아토피성 피부염 같은 것들이 좀 심한 분들의 경우에는 이런 것들을 좀 심하게 앓다가 보면 땀샘이 막히는 경우 있어요. 혹은 뭐 신경계라든지 혹은 뭐 내분비계 쪽의 질환일 가능성도 있어요. 예를 들자면 뭐 갑상선의 기능이 저하됐다든지 혹은 당뇨병 초기 같은 경우에도 자율신경계 문제가 생겨서 땀 분비가 좀 줄어들게 되거든요. 이런 것들은 이제 약간 후천적인 케이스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이거 말고도 사실 어느 날 갑자기 땀이 안 나기 시작하는데 원인을 잘 모르겠다라고 하는 그런 무한증도 더러 좀 있기는 합니다. 근데 이런 것들은 어쨌든 후천적인 거고요. 이제 선천적인 부분이 있어요. 태어날 때부터 선천적으로 땀샘의 수가 적거나 혹은 땀샘의 기능이 약간 좀 불완전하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분들도 있고요. 혹은 뭐 원인을 알 수 없는 좀 무한증이나 선천적인 아주 어릴 때부터 뭔가 이유는 모르겠지만 뭔가가 트러블로 인해서 생긴 경우가 있어요. 사실 이렇게 좀 선천적인 경우 같은 경우에는요, 조금 치료가 힘듭니다. 다르게 얘기하면 후천적인 케이스는 병원에서 어느 정도 치료가 가능합니다. 어느 정도 정상으로 돌아올 수 있는 확률이 좀 있지만요. 선천적인 경우에는 좀 아쉽지만 무한증 자체를 이렇게 치료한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케이스는 굉장히 좀 힘들다라고 볼 수 있어요. 네, 그래서 그거는 조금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사실 왜냐하면 근본적인 문제 해결이라는 것 자체가 좀 힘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런 거는 보조적인 장치로 저희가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땀이라는 게 하는 역할이 굉장히 여러 가지지만 뭐 가장 큰 거는 체온을 내리는 거겠죠. 이제부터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체온을 내리는 게 땀의 가장 중요한 역할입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뭐냐면 체온입니다. 그래서 무한증인 분들은 두 가지 관점에서 접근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운동을 하면서 체온을 내릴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거고요. 두 번째는 체온을 과다하게 올리지 않으면서도 효과적인 운동을 하는 방법을 찾는 거. 두 가지 관점에서 좀 접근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치료라는 관점은 이제 제가 얘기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아니라서 병원 가셔가지고 이제 알아보셔야 될 건데요. 운동을 하는 입장에서는 두 가지를 얘기 드릴 수 있어요. 한 번 더 정리할게요. 첫 번째는 운동을 하면서도 체온을 계속해서 내릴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거고요. 두 번째는 체온을 많이 올리지 않으면서도 효과적인 운동을 하는 방법을 찾는 거. 두 가지 관점에서 접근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첫 번째 운동을 하면서 체온을 조절하는 방법은요. 달리면서 물을 계속해서 수시로 몸에다가 뿌리면서 달린다든지 혹은 뭐 젖은 손수건 같은 것들을 들고 다니면서 피부에 물을 이렇게 좀 스펀지 같은 거, 우리 달리기 마라톤 가보시면 하프나 풀코스 가보면 스펀지 주거든요. 그런 것들을 몸에 이렇게 문지른단 말이에요. 문질러서 피부에 수분을 이렇게 공급을 해서 그걸 말리는 그런 기화열이 날아가면서 그 피부에 열을 낮추는데, 그렇게 계속해서 물을 뿌린다는 재주는 겁니다. 혹은 제가 예전에도 저번 주인가 한번 설명을 소개를 해드렸던 건데 습식 스포츠 타올 같은 것도 있어요. 그런 것도 이용해서 일정 시간마다 달리기 하다가 중간중간에 잠시 걷기라든지 이런 걸 하시면서 팔이나 뭐 목 뒤라든지 이런 데 스포츠 타올을 이렇게 묶어 물에다 적신 다음에 이걸 몸에 붙여놓고 체온을 낮추는 방법도 있고요. 가능하다면 뭐 그늘에 달리는 방법도 있을 거고요. 요즘은 또 제가 오늘 링크를 안 올려놨는데 나중에 제가 찾아서 링크를 설명란에 올려드릴게요. 그 온도를 낮추는 냉감 티슈를 일회용으로 판매합니다. 그래서 달리기나 운동 같은 거나 야외에서 어떤 활동을 하실 때 그런 것들 목에 두르고 있는다든지 계속해서 몸에 이렇게 문지르면은 거기 있는 수분과 특별한 성분들이 피부에 있는 체온을 낮춰주는 제품이 있어요. 최근에 그런 것들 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그 샤워 타월하고는 다른 케이스예요. 샤워 타월하고는 조금 다른데, 물론 샤워 타월 쓰셔도 되긴 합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체온을 낮추는 경우도 있거든요. 요건 제가 나중에 제품 링크를 설명란에 방송 끝나면 <laughs> 기억이 나야 될 텐데 좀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간대를 다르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시원한 새벽 시간에 달리는 방법입니다. 저녁 시간보다는 새벽에 조금 더 일반적으로 한 1, 2도 정도 시원하니까요. 가급적이면 새벽 시간을 달리는 것도 좋고요. 혹은 일정 시간마다 달리기를 하다가 일정 시간마다 잠시 잠시 세수하고 발을 씻는다든지 이런 방법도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중간에 달리기 하다가 이게 달리기를 중단하고 뭐 걷는다든지 해야 되다 보니까 그게 조금 아쉬울 수도 있지만 열이 계속 차는 거, 여름에는 열이 계속 차면 안 되니까요. 가을이나 겨울이나 이럴 때는 좀 쭉 달리시더라도 여름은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체온을 중간중간 어쨌든 좀 낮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다음으로는요, 체온이 오르지 않도록 운동하는 방법인데, 사실 운동이라는 게 체온이 안 오를 수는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것보다는 지속적으로 열이 나는 게 아니라 순간적으로 올렸다가 내릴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 있는 운동을 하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무한증 있으신 분들은 지금처럼 더운 시기나 여름이 되었을 때는 LSD라든가 뭐 기타 장거리 달리기 같은 것들은 맞지가 않습니다.
가을이라든가 겨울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분들은 LSD 장거리 달리기를 하셔도 크게 문제가 없겠지만 여름은 계속 열이 계속 누적될 수 있으니까 굉장히 위험하겠죠. 그래서 체온이 지금처럼 많이 오르는 계절에는 짧고 굵게 달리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쉬어갈 수 있는 달리기가 좋아요. 예를 들어서 강도가 높지 않도록 인터벌을 한다든지, 인터벌 하면 저희가 보통은 그냥 빠르게 달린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약간 윈드 스프린트 정도의 속도로 달리기를 해주면서 중간중간 쉬어주는 방식, 혹은 언덕 달리기를 해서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는 좀 열을 식혀준다든가, 혹은 약간 그 아까 얘기했던 윈드 스프린트 같은 것들 통해서 그런 것들을 순간적으로만 해주는 그런 것들, fartlek하고 비슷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런 것들 통해서 달리기를 짧은 시간에 집중적으로 확 몰아치기해서 확 빨리 달리고요. 그 다음에 좀 쉬어가는 타이밍을 가지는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서 쉬는 시간 동안은 열을 빨리 식혀주는 이런 방식으로 해주시는 거 좋고요. 또 시원한 물을 들고 나가시면서 마시는 것도 좋습니다. 소프트 플라스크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터넷 검색하시면 특히 트레일 러닝 하신 분들이 많이 들고 다니는 실리콘으로 만들어진 물통이 있어요. 그거를 데카트론 이런 데 가보시면 150ml짜리가 있습니다. 요게 좀 사이즈가 작고 손 한 손에 잡힐 겁니다. 요거를요, 물을 넣어 두신 다음에 냉장고에 냉동실에 얼리세요. 그러면 이제 꽁꽁 얼겠죠. 이제 이걸 들고 밖에 나가서 달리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중간중간 물을 마실 때 좀 시원한 물을 마셔줄 수 있고요. 그것 자체가 얼음 주머니이기 때문에요. 이렇게 중간중간에 또 목이라든지 겨드랑이 같은 데다가 이거 붙여줘서 열을 내릴 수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열사병 같은 거 걸리신 분들을 조치하는 방법 중에 보면 일단 시원한 그늘에 눕힌 다음에요. 얼음팩이라든가 시원한 수건 같은 것들을 특정 부위에다 붙이는데요. 어디에 붙이냐면 목이요, 목. 목 부분하고요. 그 다음에 겨드랑이, 그리고 저희 가랑이 사이, 가운데 부분 사이에 여기다가 붙이거든요. 왜냐하면 여기에 이제 큰 그 혈관에 지나가면서 열을 많이 이제 이동시키기 때문에 여기를 식혀주게 되면 몸이 빨리 조금 온도가 내려갑니다. 마찬가지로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달리기를 하면서 중간에 체온이 오르신 분들은 소프트 플라스크를 얼리셔가지고요. 이걸 손에 들고 뛰면서 목, 겨드랑이 같은 데 잠시 걷는 타이밍에 딱 이렇게 대고 있잖아요. 그러면 열이 조금 빨리 내려갑니다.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팔이나 이런 데다가 해도 물론 시원해지겠죠. 근데 여기는 그 혈관이 많이 지나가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굵은 쪽 혈관 지나가는데 딱 대고 있으면 몸이 빨리 시원해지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소프트 플라스크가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데카트론 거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데카트론에는 손가락에 걸 수 있는 고리가 달려 있어서요. 달리기 할 때 주머니가 없이 그냥 가볍게 뛰시는 분들도 손가락에 딱 걸어가지고 얼린 거를 들고 나가시면 그러면은 진짜 얼음을 손에 쥐고 있는 거니까요. 여기 또 손도 시원해지면서 전체적으로 계속 시원해지거든요. 요거 제가 좀 추천드립니다. 물을 챙겨 나가신 거 좋고요. 혹은 이제 에어컨 바람이 나오는 실내에서 트레드밀을 달리는 것도 좋죠. 대신에 이때는요, 에어컨 바람을 너무 강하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에어컨 바람을 직접적으로 이렇게 맞지 마시고 선풍기 같은 것들을 켠 다음에 약간 약하게 바람이 멀리서 오도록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트레드밀에 적신 어떤 뭐 습식 스포츠 타올 같은 것들을 항상 그 기계 옆에 놔두신 다음에요, 수시로 몸을 식혀주시면서 달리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달리기 할 때 좀 조심해야 될 점은요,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계절별로 다른 훈련 패턴을 가지시는 게 좋겠다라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몸이 좀 다른 분과 다른 분들은요, 다른 사람들의 달리기에 영향을 받지 않아야 된다고 좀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남들이 한여름에 엄청나게 뜨거운 태양 아래서도 막 뭔가 열심히 훈련하고 달리는 모습을 보고, 물론 대단한 거긴 한데요, 그걸 계속 보고 있으면 사실 따라하고 싶어지거든요. 나도 저렇게 열정적으로 멋지게 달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런 걸 계속 보시면 내 몸에 안 맞는 그런 달리기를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신의 스타일을 더 발전시키고 좀 그런 것들을 극대화해서 오히려 다른 사람이 자기 자신의 달리기를 봤을 때 와, 감동을 받을 만큼 그렇게 만들겠다는 생각 가지시면 좋겠어요. 우리가 달리기를 하다 보면 다른 사람의 달리기 보고 감흥을 많이 받잖아요. 그런데 그런 달리기를 따라하고 싶어지면 그건 당연한 거긴 한데, 왜냐면 내가 감동받으니까. 근데 따라하고 싶어지는 거는 뭐 또 그런 감정을 느껴보고 싶긴 하겠죠. 하지만 그렇게 할 수 없는 경우가 생기게 되면 좀 실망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그럴 필요가 없다 생각해요. 오히려 생각을 좀 바꿔야 됩니다. 다른 사람이 나의 달리기를 보고 좀 대단하다라는 얘기를 하고 감동을 받고 감탄을 할 만한 그런 달리기를 만들어 나가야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어요. 나는 예를 들어서 무한증 있는 사람인데, 그래서 이런 이런 것도 굉장히 힘들지만 나는 이런 방식으로 꾸준하게 달리기를 이어나가고 있어 라고 했을 때 사람들이 보고 와, 진짜 대단하시다, 멋지시다 라는 얘기를 할 수 있는 걸 찾아내야 된다는 거죠. 다른 사람들에게서는 볼 수 없는 나만의 방식으로 대신 그것을 누가 봐도 정말 대단하다는 말을 들을 수 있도록 또 가다듬고 가다듬고 그러면서 그걸 끝없이 계속하고 노력하고, 그러면은 여러분 스스로가 진짜 대단한 사람, 남들이 보고 부러워하는 사람이 될 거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질문 주신 분도 무한증이 있지만 여름에도 꾸준하게 이런 식으로 달리기를 해 나간다라는 방법을 찾으시게 되면은 정말 멋진 달리기를 하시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건 좀 여담으로 드린 얘기고요. 좀 답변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아마도 이제 체온 조절이나 이런 것들을 이미 뭐 다른 데도 많이 보셨을 것 같고 감안을 하셨을 거고, 또 제가 드리는 얘기가 별반 다를 거 없는 얘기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래도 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아까 얘기 드렸던 그런 물건들 있잖아요. 제가 나중에 올려드릴게요. 인터넷 쿠팡 같은 데 검색하시면 이름이 뭐라고 검색이 되더라? 쿨타올은 아니고요. 일회용 쿨타올인가 하여튼 그 검색하면 나오는 게 있는데 그런 제품을 쓰시거나 그리고 소프트 플라스크를 얼려서 나가시거나 이런 방법을 쓰시면서 조금이나마 시원하게 달리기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음악이 나오는 동안 제가 아까 얘기 드렸던 제품 찾아가지고요. 링크를 걸어놨습니다. 이게 구매하실 때 조금 주의하셔야 될 점을 좀 얘기 드리면은 인터넷에서 쿨링 타올이라고 검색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일반적인 샤워 타올처럼 생겼는데 조금 거기에 이제 첨가물이 조금 들어가서 뭐 온도를 조금 낮춰준다라고 이제 하는 그런 제품들이 있어요. 물론 여러분들이 제가 사용하는 일반 제가 설명란에도 올라가 있는 그런 샤워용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런 거 써도 되지만 조금 더 이런 게 들어있는 제품을 쓰면 조금 더 피부의 체온을 낮출 수 있는데요. 구매하실 때 조심해야 될 점은 이런 쿨링 타올 중에 보면 예를 들어서 클리넥스에서 나온 거는 굉장히 가격이 싼 게 있어요. 근데 그거는 사면 안 돼요. <laughs> 왜냐면은 너무 작습니다. 정말 사이즈가 어느 정도냐면 일반 손수건 정도 사이즈예요. 그래서 그거를 목에다가 건다든지 할 수는 없거든요. 너무 작아서. 그래서 제가 링크를 올려놓은 제품 보면 대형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 회사도 보면 일반형 사이즈가 있고 대형 사이즈가 있는데 구매하실 때 잘 보셔야 돼요. 제가 올려놓은 사이즈는 대형 사이즈입니다. 대형 사이즈는 정말로 길어요. 그래서 정말 우리 일반적으로 몸을 닦는 수건처럼 길이가 깁니다. 한 90cm 정도 좀 되나요? 이 정도 좀 되거든요, 길이가. 그래서 목에 이렇게 걸거나 어느 정도 목에다 묶는다든지 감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체온을 낮춰줄 수 있으니까 만약 이런 필요한 쿨링 타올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길이가 긴 걸 구매하시고요. 제가 올려놓은 거는 일회용입니다. 다회용도 있죠. 물을 적셔서 하는 다회용이 있는데요. 제가 일회용을 올려놓은 이유는 아무래도 다회용은 집에서 나가실 때 물을 또 적셔야 된다든지 이런 것들이 좀 이슈가 있어서요. 가볍게 휴대하기 좀 힘드니까 이번에는 일회용으로 소개 드렸어요. 달리기를 하러 갈 때 그냥 요거 들고 가셔가지고요. 쿨링 타올 요렇게 목에 걸고 하시면은 조금 시원하게 달리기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마침 또 저희 이제 채팅창에 망고주스님께서요. 어제 이제 수원 화성에 민티 모임이 있었는데 거기 쿨링 타올을 정용진님께서 가지고 오셨는데 정말 신세계였다고 하셨어요. 그게 다회용인지 일회용인지 모르겠네요. 둘 다 비슷합니다. 어쨌든 그런 제품을 구매하시면 올여름 조금 시원하게 달리기 하실 수 있을 거고요. 제가 기회가 되면 다음에 구매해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시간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